청춘합창단은 늘 열린 무대입니다. 외부 참관인을 초청해 우리의 연습 과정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은시스템 김승남 회장님을 모시고 생일 축하송과 나 하나 꽃되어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 이런 자리는 단순한 노래 연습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축복하고 노래를 통해 마음을 잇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앞으로도 청춘합창단은 이 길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Great Youth Choir is always an open stage. We invite guests to join our rehearsals and share the journey with us. Today, we welcomed Chairman Kim Seung-nam of Joonsystem and sang a birthday celebration song and I Am a Flower. These gatherings are more than practice. They are a moment of blessing, connection, and shared hope through music. And we will continue along this path. If you wish to attend as a guest, please let me know.
생일 지났는데 생일 축하 노래까지 불러주시니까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는 잘 간직하고 제가 살아가면서 항상 세상에 정말 작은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 하다가 하늘나라로 가려고 그러는데 오늘 불러주신 이 노래를 늘 간직하면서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다 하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옛날에 군에서 오래 근무했고 또 사회에 나와서 11년 직장생활했고 또 직장생활한 다음에 회사를 창업해서 27년간 회사 경영을 하고 5년 전에 명예회장으로 물러나서 지금 제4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장애인 4군데 장애인 시설 봉사, 밥 퍼주는 그 노숙자 밥 퍼주는 봉사 한 달에 2번, 탈북 청소년 그 멘토링이나 취업시켜주는 이런 일을 한 달에 2번. 우리 사회가 너무 가치관이 무너지고 정치, 사회, 경제, 문화 이런 지도층들이 썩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 젊은 20, 30대 젊은 청년들을 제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세상을 바꿔라. 이 세상이 돈만 알고 가치관이 너무 아주 엉망으로 됐다, 나라가.
정말 우리가 이만큼 잘 먹고 잘 사는 거는 많은 분들의 헌신이 있었는데 지금 젊은 사람은 아무도 잘 모른다. 또 부모들은 젊은 사람들에게 옛날에 가난하게 살았지만 지금 잘 살게 된 거는 정말 우리가 축복받았다. 특별한 축복받은 거라 이런 얘기를 안 해주니까 젊은 사람들은 다 잊어버리고 산다. 그러니까 너희가 앞으로 세상을 바꿔라. 이렇게 해서 멘티들을 한 20명 정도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한 20년이나 지나면은 우리나라에도 정말 훌륭한 각 분야의 리더가 나타날 거로 믿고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 하나 꽃되어 풀밭이 달라지겠냐고 말하지 말라. 내가 꽃이 되고 네가 꽃을 피우면 결국 풀밭이 꽃밭이 되듯 오늘 우리의 작은 노래가 내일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청춘합창단은 그 길을 노래하며 함께 걷겠습니다. Do not say that one flower cannot change the field. When I bloom and you bloom, the meadow will turn into a garden of blossoms. Just like this, our small song today can become the power to change tomorrow. The Great Youth Choir will continue to walk this path, singing together.
조청 가서.
되는 것 아니겠느냐고.
Thank you for always watching 권대욱TV. Your support means the world to me. I promise to repay your kindness with even better content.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